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경 함께 읽기 사무엘기상 오 장 이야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레셋과 이제 하나님의 궤 이야기가 들어가는데요. 이제 블레셋에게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어요. 전쟁에 나가서 하나님의 궤가 등장하게 되면은 이길 거라고 착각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전쟁도 패하고, 그런 가운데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볼 수 있는데, 일 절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고 그것을 에벤에셀에서 아스돗으로 가져가니라. 얼마나 승승장구했겠어요. 전쟁에서도 이기고 이스라엘도 아주 완승을 했단 말이죠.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그들이 믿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상징에 있는 그 임재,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그 궤를 빼앗았으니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취하여 그것을 다곤의 집으로 가져가 다곤 옆에 두니라. 다곤은 블레셋의 우상이에요. 신이에요. 그 다곤 신전 옆에 하나님의 궤를 둔 거죠. 아스돗 사람들이 다음날 일찍 일어났는데 재미난 일이 일어난 거예요. 다곤 우상 신이, 그 우상 덩어리가 주님의 궤 앞에 얼굴을 땅에 댄 채 쓰러져 있는 거예요. 절을 하듯이. 이게 무슨 일인가? 블레셋의 제사장들이 다시 그 다곤 우상을 세워서 자기 자리에 둔 거죠. 그리고 사 절, 그 다음날 봤는데 아침 일찍 또 일어나서 가봤습니다. 이게 웬일이에요? 다곤이 주의 궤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댄 채 쓰러져 있고요. 다곤의 머리와 두 손바닥은 끊어져서 문지방에 있는 거예요. 다곤의 몸뚱이만 남아있는 거죠. 신기하죠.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집에 들어가는 자는 이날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니라. 야, 이거 뭔가 무슨 일이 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그 블레셋 사람들을 가만두지 않는 거예요. 질병을 주셔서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의 하나님인지를 스스로 보여주시는데, 육 절을 보니까 그러나 주의 손이 아스돗 사람들에게 엄중하게 임하고 그분께서 그들을 멸하시며 종기로 그들 곧 아스돗과 그것의 지경을 치심해. 하나님께서 그 아스돗 사람들에게 종기를 임하게 하시사 질병으로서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나 거룩한 하나님이 너희들 우상을 섬기는 너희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이것을 하나님 스스로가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에게 그냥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전지전능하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상을 섬기는 그 악한 사람들에게 끌려다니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감히.
칠 절 아스돗 사람들이 그리 된 것을 보고 이르되, 이제 깨닫는 거죠. 이게 여러분 사람이라면 악한 사람이든 또 선한 사람이든 상관없이 이거 사, 사리분별이 되는 사람들, 뭔가 더러운 게 무엇인지 깨끗한 게 무엇인지 선한 게 무엇인지 악한 게 무엇인지 강한 게 무엇인지 약한 게 무엇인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요, 아는 거죠. 이게 뭐냐? 이런 상황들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가 우리와 함께 거하지 못할지라. 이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궤가 오고 나서 우리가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 보니까 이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판을 하신다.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 위에 심하게 임하는도다. 이게 아는 거죠. 우리 다곤 신보다도 더 위대하신 능력을 갖고 있는 분이 누구시다? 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구나. 팔 절. 그래서 그들이 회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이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귀족을 모으고, 이제 귀족들을 모아서 회의하는 거예요. 저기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처리할까? 이제 그들이 대답하는 거죠. 안 되겠어. 여기는 더 이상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다른 데로 옮겨가자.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그 블레셋의 또 도시 중에 하나인 가드로 옮겨가는 거예요. 아스돗에서, 아스돗에서 가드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하나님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게 됐더니 구 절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 궤를 옮겨간 뒤에 주의 손이 매우 큰 파멸과 함께 그 도시 어디에요 이제? 가드 도시를 이제 또 치는 거예요. 하나님 스스로가. 그분께서 작은 자든 큰 자든 그 도시 사람들을 치심으로 그들의 은밀한 부위에 종기가 또 나게 하는 거예요. 은밀한 부위에 종기가 나게 해서 모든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언제부터? 하나님의 궤가 가드로 옮겨지고 난 그날부터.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또 보낸 거예요. 아스돗에서 가드로, 가드에서 또 에그론으로. 이제 블레셋 사람들도 아는 거예요. 이게 여기 있으면 죽겠구나. 더 이상 살 수가 없구나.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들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laughs> 이제 블레셋 가운데 블레셋의 중요 도시 다섯 개가 있는데요. 그게 돌아가면서 이제 하나님의 궤를 옮기려고 하니까 이제 에그론 사람들이 아이고 우리를 이제 또 죽이려 한다. 이제 싫다는 거예요. 싫다는 거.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귀족을 또 함께 모으고 또 회의가 이뤄진 거야. 야, 이거 죽겠다. 야, 이거 전쟁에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 사천 명 죽이고 막 삼만 명을 죽이고 우리가 대승을 했는데 저 언약궤 하나, 저 상자 때문에, 하나님 저 능력 때문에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전쟁이 하나님에 속했다는 게 우리가 아무리 천, 어, 놀라운 능력과 놀라운 힘이 있어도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야겠습니다. 이에 이제 귀족을 모아서 회의를 이르, 어, 하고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보내어 그것이 그것의 본래 처소로 다시 가게 하자. <laughs> 결국에는요, 야, 이 블레셋 땅이 하나님의 궤를 두면 안 되겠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돌려보내자. 그래야 우리가 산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그리하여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지 못하게 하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이에 온 도시에 두루 치명적인 파멸이 있었으며 거기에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손이 심히 엄중하였기 때문이더라. 마지막 절 십이 절, 그분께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을 종기로 치심에 하나님께서 그 도시의 부르짖음이 하늘에까지 이르렀더라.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 땅에 거하는 순간 블레셋 사람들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그 이방 종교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자연스럽게 이방 민족에게 나타내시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케 믿지 않는 모든 나라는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없어요. 우리 개개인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는 한 참 평안, 샬롬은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참 평안을 누리시기 바라며 우리 육 장의 이야기로 다시 뵙겠습니다.